너 이런. 아. 죽기 직전이다. 잠깐, 안짜나프 잡으면서 죽으면은. 하, 참나, 이거 왜 이리. 제가 성질을 많이 부리네. 홍석에 힐 줄 생각 없지?
리오님을 위한 후원 적지만 방송을 열심히 하시면서 힘내세요.
렌트님, 감사합니다. 아우, 후원 너무 고마워요. 화이팅! 아, 이게, 그것만 가져왔었어도 생포하는 건데. 생포는 못하겠다, 그죠? 가자. 바카스가 안 돼서 아쉽다고요? 꼬리 잘라야 된다, 꼬리. 꼬리! 꼬리! 아, 이놈의 꼬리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야, 하이에나 같은 자식들 이거 달라붙는 거 봐. 오, 잠깐만. 아, 이거 밑에 떨어져 버렸네. 친절한 안자씨는 밑으로 내려올걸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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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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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나 죽으면 안 된디. 아니, 뭐야. 친절한 안자씨 내려왔다가 왜 다 도로 올라가. 아이고, 또 내려왔네. 또 내려왔네, 안자씨. 어이구, 또 빠진다. <laughs> 안자씨 어디 가요? 내려가면 안 돼. 야, 꼬리 잘라야 된다, 꼬리. 아니, <laughs> 꼬리 잘라야 되는데 꼬리 못 잘랐다. 아, 꼬리 못 잘랐어요. 에이. 코뼈도 못 깨지는 것 같은데. 30초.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? 위에 올라가기는 너무. 동서가 네 친구 보내줘라, 이제. 수고했다 그러고. 맛있는 거 하나 사서. 잘 먹여서 짜장면 한 그릇 사서 보내라. 지금 내가 구해야 되는 게, <laughs> 내가 뭘 구하려고 이랬는지 까먹었는데. 비늘. 만악룡의 비늘 아니었는데. 아, 어금니, 어금니. 제길. 아, 꼬리도 먹긴 먹었네요.
어금니를 못 구했어요. 어금니가 아까 5개 필요한데. 아, 3개 더 필요하거든, 어금니가. 곱하기 2 티켓 보너스. 아, 저기에 쓰는 거구만. 돈을 더 주네요. 8,600원. 아이템을 더 주는 줄 알았더니. 그니까 어금니, 코뼈, 내가 얼굴을 요번에 안 때렸거든. 그래서 여기서 바로 받고 나갈까? <laughs> 꼬리를 토막을 낸다는 거지. 토막을 짝짝짝 잘 내가지고 쓸 수 있는 꼬리를 구하다 보니까 2개도 먹고 3개도 먹고 그렇게 된다는 얘기겠죠.
大丈夫ですか？
그거 있잖아, 왜 호랑이 가죽 같은 거. 원래 호랑이 총 쏠 때 함부로 아무데나 안 쏘거든요. 호랑이 가죽 다치기 때문에. 그 동물을 가죽 쓰는 동물은 잡을 때 잘 잡아야 돼. 아무데나 막 그냥 후드려 빼가지고 패가지고 잡아버리면 가죽이 상하기 때문에 물건 가치가 없다니까. 티켓을 또 쓸까? 저거 어차피 안 쓰니까 뭐. 티켓 사용. 이번에는 와, 여기서는 저 퀘스트를 받아놓고 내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. 마을에서는 움직일 수 있는데 밥도 먹고 다 하던데 이건 안 되네. 이씨, 이거는 그냥 해야 되네. 마을에서는 퀘스트 저거 받아놓고 밥 먹으러 갔는데. 아저씨, 저 여기 1번으로, 아니 5번으로 접수 좀 받아주세요. 이래가 접수증 신청해놓고 밥 먹으러 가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는 안 되네. 제가 이거 다 끝날 때까지, 스토리 모드가 다 끝날 때까지는 저 혼자 하기로 했습니다. 내가 지금 만들려고 왔던 게, 아, 아니야. 만들려고 온 게 아니야. 요거. 그 다음에 수료, 저거는 됐고, 회복약 됐고, 그레이트 회복약 개수 채우고, 목록에서 조합. 회복약이 없다, 이제. 아예. <laughs> 약초, 맞다. 마을에 가면은 꼭 약초 사러 가라 그랬어요. 저 까먹거든. 약초 사러 가야 돼요. 필드에서 내가 구하는 약초에 한계가 있네. 응? 이거 뭐지? 아, 활에 장착하면. 갑시다. 여기 어디 먹다 남은 시체, 뜯어 먹다 남은 시체가 있으면은 찾기가 쉬운데, 이렇게 되면 또 모르는 길을 헤매고 헤매서 그놈을 찾아야 되네. 이게 벌꿀을 채취하면은 바로 회복약으로 바로 만들어버리네요. 재료가 있으면. 아, 자동 만들기가 체크돼 있구나. 맞네, 맞네. 아, 이것들. 가자. <laughs> 귀찮으니까 가자. 주인님, 몬스터가 동료가 되어줬다는, 그렇다는. 아! 이 미친놈이! 얌전히 광석 캐고 있는 사람 뒤통수를. 화가 나, 안 나?
응? <laughs> 동료가 해제됐다고? 왜? 아니 설마 아니 마비가스에? 아니 마비 두꺼비 발로 한번 걷어찼다고 동료가 마비 두꺼비 내 친구다, 내 친구 발로 찼다, 나 쟤랑 친구 안 한다, 나 간다 이러고 가버리네. 그렇게나 멀어요? 헌터 레벨이 49가 돼야 된다고? 스토리가? <laughs> 뭐 너무 스토리가 갑자기 훅 더워지네. 아, 이거 아니야. 저 발자국 아니야. 이 발자국 이거 아니야. 저거 따라가면 안 돼. 이거 따라가야 돼. 이것도 아니야. 안자나프 몬스터에게 안내 시작. 에이, 스톱, 스톱. <laughs> 와, 내려가는 게 멈춰지네. 아니, 이게 싱글 게임으로 나온 거잖아요. 싱글로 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당연히 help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은 그러면은 게임 디자인이 잘못됐다라는 거잖아. 그러면 싱글로 못 깨게 만들어져 있으면은 게임 디자인이 잘못된 거지. 그렇지 않습니까? 찾았다. 야, 내가 또 왔다. 반갑지? 아니 이게 다리부터. 호이. <laughs> 한 대, 오씨. 한 대 때리고 시작하자. 이번에는 좀 빨리 잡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. 너무 오래 잡으니까 정력 빠진다. 잘 보이지도 않아. 흡. 아우, 씨. 아니, 그걸 피할 수가 없어, 그게. 코, 맞다. 코 때려야 된다, 코. 어금니 빼야 된다, 어금니. 아니, 왜 안 피해지지? 평소랑 다른데, 저 친구. 아, 머리로 가자. 머리로 가자. 버텨, 버텨. 머리만 그냥 후리는 거야, 그냥 계속. 아, 너무 멀리 뛰었다. 아니, 쟤 벌써 다리를 저는 것 같은디? 야, 이 친구야, 벌써 다리 절면 안 되지.
아, 이거는 씨. 어우 씨, 약발 다 떨어졌네. 나이스 타이밍. 아. 야, 야, 씨. <laughs> 아, 물약. 뭐야, 밀리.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머리, 머리, 머리. 머리, 머리. 머리, 머리. 야, 네 머리를 보여줘, 이 자식아. 아우, 아우, 정신없어. 아, 정신없어. 다, 나. 대가리, 대가리. 나, 나. 어. 고기. 이것도 고기 먹고 그거 안 바꿔가지고.
네. 동숙이 화이팅! 나.
너란 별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오우, 추천 감사합니다. 머리, 머리, 머리. 야, 씨, 머리 따라.
파란 자전거님 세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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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이건 또 뭐야? 야, 싸움하는데 방해 좀 하지 마라, 좀. <laughs> 어딜 가, 이 자식아.
와. 아, 여기 안 좋아. 자리 안 좋아. 아, 여기 자리 더럽게 안 좋아, 여기. 굴러.